청정율사의 표상이자 종단 화합을 실천했던 경산 스님의 일대기가 책으로 출간됐습니다. 스님은 조계종 총무원장과 동국대 이사장을 역임하며 정화불사에도 앞장섰는데요. 동국대는 출판기념 봉정식을 열고 선승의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이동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평생 불교 중흥의 원력을 실천하고 종단 화합을 모색했던 학월 경산 스님의 일대기가 한 권의 책으로 옮겨졌습니다. 조계종립 동국대가 어제 정각원에서 청정율사 경산 스님의 삶과 가르침 출간을 기념하는 봉정식을 봉행했습니다. 청정수좌의 표상이자 정화불사를 주도한 경산 스님은 두 번의 총무원장과 동국대 이사장을 역임했고 불교계 숙원사업이었던 부처님 오신 날 공휴일 제정에 공헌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교단의 생명은 계율이 살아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역설과 함께 심즉시불과 평상심 시도를 주요 가르침으로 대중교화에도 앞장섰습니다. 봉정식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비롯해 원로의원 종하 스님, 동국대 이사장 자광 스님, 명예교수 법산 스님, 총장 보광 스님 등이 참석해 선승의 뜻을 기렸습니다.
우리 종단의 사부대중 모두는 스님의 고귀한 일대기 속에서 스스로의 삶과 수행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아가 더 큰 정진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경산 스님과 인연 있는 분은 다 찾아다니면서 대담을 하고 자료를 채취하고 또 수집하고 해서 책을 만들어냈습니다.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공적인 얘기는 하지 말자. 진실만 얘기하자.
책은 총 사 장으로 구성돼 경산 스님의 목소리가 담긴 테이프를 기초자료로 선승의 삶을 오롯이 담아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삶의 고뇌 속에 불교라는 탈출구를 발견, 금강산 유점사에서 출가한 이야기부터 통도사와 범어사 등 전국 사찰을 누비며 수행에 매진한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더불어 정화불사라는 시대적 화두와 함께 조계종 총무원장과 동국대 이사장을 수행했던 발자취를 다뤘고 천축사 무문관 정진과 종단의 안정을 발원하며 원적한 생애를 상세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 경산 큰 스님이 새롭게 탄생하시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근거가 되어서 학회에서 논문도 나오고 박사 논문도 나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인 삶에서 볼 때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도덕적인 그 청정심이 없으면 사상누각이라는 그런 가르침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글을 쓰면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정화불사의 기수로 불리며 계율수호와 종단화합에 헌신한 경산 스님. 선승의 일대기는 한국 불교의 소중한 밑거름이자 또 다른 가르침의 시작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